서울 아파트값은 지난 십 년간 이 점 오 배 이상 상승했는데 강남 삼 구를 제치고 가장 높은 상승률을 보인 곳은 성동구였습니다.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천칠백만 원대에서 약 오천만 원까지 백팔십사 퍼센트가 오른 건데 같은 기간 물가 상승률은 이십일 퍼센트 올랐습니다. 서울 성동구의 한 재개발 사업 지역 내 아파트입니다. 지어진 지 삼십 년이 넘은 이 아파트는 정비 사업이 완료되면 오십 층 이상의 초고층 한강변 아파트가 될 예정입니다. 십 년 전만 해도 오억 원대에 거래되던 전용면적 팔십사 제곱미터는 지난 삼월 이십오억 원에 거래되며 최고가를 경신했습니다. 서울 아파트값은 지난 십 년간 이 점 오 배 이상 상승했는데 강남 삼 구를 제치고 가장 높은 상승률을 보인 곳은 성동구였습니다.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천칠백만 원대에서 약 오천만 원까지 백팔십사 퍼센트가 오른 건데 같은 기간 물가 상승률은 이십일 퍼센트 올랐습니다.
한강변에 있는 아파트 조망이 되다 보니까 이렇게 시세가 많이 올랐고 현재 작년 대비 오억에서 한 십억 사이 정도가.
성수 정비사업구역 내 재개발 기대감에 더해 강남과 압구정을 마주하고 있는 입지와 성수동산권의 활성화가 성동구 집값 상승을 이끌었습니다.
팝업 스토어 이제 성지가 되면서 젊은 사람들이 몰리고 소비가 그쪽에서 일어나고.
최근엔 강남권 토지거래 허가구역 지정으로 인한 풍선 효과가 영향을 미쳤다는 분석입니다. 서울시는 최근 성동구 부동산값 상승에 예의주시하고 있다며 토허제 추가 지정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